선진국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주가 측면에서도 valuation이 높은 회사들, 능률이 높고 효율성, 경영의 효율성을 굉장히 잘 끌어올리는 회사들 보면 한정된 자원을 잘 활용하는 기업들 아닙니까?
네네. 그렇죠.
특히 이제 뭐 한정된 자원 중에서 대표적인 게 인력, 사람일 텐데 사람을 잘 써야 될 텐데 이 책에서도 인센티브라는 걸 이야기를 하십니다.
네. 네네.
인센티브라는 거 이제 많이들 이제 들어보셨을 텐데 이게 어떻게 보면 그냥 일 잘하는 사람에게 조금 더 성과급을 준다 이 개념일지 요것도 좀 우리가 달리 생각해야 될 측면이 있을까요?
네네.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사람을 뽑는데 이제 인센티브, 뭐 다들 아시잖아요.
예.
근데 뭐 예를 들어 제일 쉬운 거, 돈 많이 준다.
예. 예.
이거를 이제 financial incentive, 금전적 인센티브라고 하죠.
네.
금전적 인센티브가 작동하는 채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네.
이제 경제학자들이 그거를 작동하는 채널을 크게 두 개로 나눴어요.
예.
첫 번째는 선별 채널, 두 번째는 인센티브 채널.
네. 네.
선별 채널은 뭐냐 하면요. 돈 많이 주는 기업에 더 능력 있는 사람들이 지원하는 거예요.
그렇겠죠.
네.
네.
그 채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좋은 애들, 좋은 분들을 많이 뽑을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많이 생기는 거죠.
네네. 그럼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월급을 10억 준다 그러면 다 몰려가겠죠, 뭐.
뭐 당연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
그런데 이제 거기서 좋은 인재가 오는 것뿐만 아니라요.
네.
좋은 인재가 들어온 다음에, 그러니까 선별 효과는 내가 입사하기 전 지원자들의 효과고요.
네.
들어온 다음에도 굉장히 많은 이제 돈을 많이 주면요. 소위 인센티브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음.
뭐냐? 더 열심히 일한다는 거예요.
음. 그쵸, 그쵸.
근데 왜 더 열심히 일할까? 그 채널로 이제 여러 가지를 설명할 수가 있는데 왜 그런가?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그 이대호 기자님도 이제 지금 이제 회사를 운영하고 계시니까 그 직원한테 월 1억을 준다.
네. 네.
엄청난 인재들이 몰려올 거 아니에요.
그러겠죠.
근데 그러면은 몰려온 다음에 열심히 일할까? 근데 그 엄청나게 열심히 일할 거예요.
예.
근데 왜 일하냐 하면 첫 번째 채널로 인간이 아무리 이기적인 동물이라도 <laughs> 뭐랄까 받은 만큼 하고 싶어 한다.
네. 아, 약간 부채의식.
네, gift exchange라고 합니다.
네네네.
아, 우리 사장님이 나한테 월 1억을 줬는데 내가 아유 노력 저거 해야지, 노력 봉사 해야지.
네네.
약간 이런 gift exchange 프로그램 그런 존재합니다.
네. 예.
그렇겠죠. 사람인지라.
네.
요거만 있느냐 있는 게 아니라 내가 회사를 잘리면
이 돈 못 받아.
이 돈 못 받잖아요.
내가 어디 가서 월 1억을 받아, 막 이런 식으로.
네, <laughs> 그렇게 되는 거죠.
네네네네.
그래서 요 두 가지 채널이 같이 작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 인센티브라 함은 선별 효과와 인센티브 효과가 같이 작동을 하는 겁니다.
음. 음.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그 인센티브라는 게 이제 financial incentive만 존재하냐? 그렇지 않아요.
음.
아니, 좋은 사람 뽑을 때 돈만으로 뽑진 않잖아요.
뭐 회사의 비전을 보여준다라든지.
비전 볼 수 있죠.
근데 뭐 복지제도 이런 것도 사실은 금전적인 거에 가깝고.
그렇죠. 근데 비금전적인 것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work hours,
아, 워라밸 같은 거.
워라밸, 워라밸.
우리는 칼퇴근 시켜드립니다.
네, 그런 것도 굉장히 인센티브가 되죠.
그렇죠. 예, 예. 특히 요즘 젊은 친구들에게는.
맞습니다. 그 다음에 정규직, 비정규직.
음. 음.
월급을 똑같이 준다고 할지라도 내가 언제 잘릴 수 있는지 모르는 직종과 평생 있는 직종은 다 다른 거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같은 돈이라도 직업의 특성에 따라서 non-financial incentive가 존재합니다.
음.
그게 이제 커리어 인센티브로 하는 거는 이제 아까 정규직, 비정규직인 걸 수도 있고요.
네, 네.
또 얼마나 내가 프로모션 될 수 있는 여지도 있잖아요. 아, 회사의 비전 아까 말씀하셨는데 굉장히 성장하는 회사다 그러면은 내 커리어를 한번 걸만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네. 예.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사람이 일하는 거에는 금전적인 부분도 있지만 비금전적인 부분도 같이 있어서 존재하고 이런 것들이 작동하는 채널이 아까 얘기 드린 selection 채널, 선별 채널, 그 다음에 들어온 다음에 있는 인센티브 채널, 이 두 가지가 항상 같이 존재한다.
예. 음.
요게 이제 경제학의 기본기, 요걸 가지고서 플레이하는 게 이제 회사입니다. 회사가 요걸 가지고 플레이하면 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근데 이게 항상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이제 물가 상승률만큼 뭐 공무원 같은 게 이제 호봉제도 있고 좀 올라가는 게 있고 어느 직원이든 간에 내년 연봉은 조금 더 오르겠지라는 기대를 품고 있잖아요.
네. 네네. 네네. 네네.
이거는 좀 어떻게 회사가 설계를 하면 좋을까요?
자, 보시면은 그 내가 이제 호봉제로 하냐, 연봉제로 한, 연봉제, 그러니까 성과에 따라서 뭐, 진짜 갑자기 뭐 그냥 월급이 2배 될 수도 있고 이런 거를 이제 아니면 호봉제를 한다고 해볼게요.
예. 네. 그죠. 음. 예.
그러면 다른 사람이 지원해요.
다른 사람이 지원한다.
완전히 다른 사람이 지원합니다.
어, 그래요?
보세요. 똑같은 이제 회사를 차렸는데요.
네.
우리 회사는 네가 잘하든 못하든 무조건 1년에 한 3% 내외로 이제 그냥 계속 올려주고 뭐 언제 잘릴지는 모르겠어.
아, 올려준다.
이제 뭐 이렇게 되는 게 하나 있고요.
네네네. 음.
어느 회사는 연공제를 해요.
네.
근데 그래서 네가 열심히 일하면은 월급이 연봉이 갑자기 1억 5천도 되고 2억도 됐다가 근데 진짜 못하면 3천만 원도 되고 이렇게 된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음. 네.
그러면 어떤 사람이 내가 굉장히 으쌰으쌰 하는 마인드라고 해볼게요. 내가 진짜 모험적인 진취적인 사람이다.
네. 음.
그러면 어디를 지원할까요?
뭔가 조금 더 성장 잠재력이 있는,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네.
당연히 연공제, 그러니까 연봉제, 연공제 아닌 그런 이제 성과급제 이쪽으로 가겠죠.
네. 연봉. 예, 성과급. 네.
내가 굉장히 그 위험 회피적이고 그냥 좀 그냥 나는 있는 게 좋아, 그냥 공무원처럼 살겠다.
음. 공무원처럼.
그러면은 이 호봉제 찾아가는 거예요.
그럼 호봉제 찾아가죠. 네.
그래서 이런 인더스트리에 맞는 그런 그 이제 성과 체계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스타트업은요, 무조건 연공제 하면, 그러니까 연공제, 그러니까
네. 예.
호봉, 호봉.
호봉제, 죄송합니다. 호봉제를 하면 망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애들이 오면 안 되는 거잖아요. 스타트업 하면은 진취적이고 굉장히 뭔가 으쌰으쌰 해보려는 친구들이 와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네네네.
그러면 월급 설계를 이렇게 하면은 첫 단추부터 이제 잘못 꿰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스타트업 중에 호봉제 하는 데가 어디 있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 안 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럼요.
근데 이제 이게 selection 채널이 작동하는 거고, 들어와서도 이제 이 친구들이 더 열심히 할 여지가 있는 거겠죠?
근데 그 성과 제도에서도 그 다음 해에는 뭔가 본인이 월급이 오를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당연히 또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항상 정체돼 있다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월급은 당장 많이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월급의 성장이 없으면 또 오래 다니기도 힘들고.
네. 네네. 그렇죠. 그런 거죠. 네, 네. 아니, 근데 극도로 위험 회피적인 사람들은요, 또 그걸 좋아해요.
아, 어렵습니다. 아,
그래서 내 인더스트리 사장님들이시라면요, 내가 고용주라고 생각하시면요, 내 인더스트리에, 내 산업에 맞는 형태의 임금 체제를, 그러니까 그런 형태를 선호하는 사람이 들어올 수 있도록 뭐랄까, 뽑아줘야 되는데요.
네. 네. 네.
공무원은요, 이제 막 너무 위험 감수적인 사람들이 들어올 필요는 사실 좀 없어요.
예. 그렇죠. 예.
네네. 그래서
뭐 거기에 뭐 국가 성장률을 당장 30%씩 올려야 되고 뭐 이런 거 아니니까.
이런 거 아니죠.
예, 예, 예.
그래서 연공제가 지금 지나친, 아니, 아니, 호봉제가 좀 지나친 면이 있지만, 그거를 뭐 완전히 그냥 싹 다 갈아엎어야 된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그런 인더스트리의 성격에 맞춰서 누가 내가 이런 식으로 월급 세팅을 했을 때 누가 들어올지를 잘 판단하셔서 우리 회사와 맞는 형태의 사람을 뽑는 것이 이제 그게 경제학의 personnel economics라고 하거든요. personnel economics의 가르침입니다.
듣고 있죠, 우리 PD님? 아, 네네네. 왜냐면 우리 또 직원들도 이제 빡세게 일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예, 진취적으로, 진취적으로.
네, 네, 네. 네.
네네네. 제가, 예.
근데 사장님의 입장에서는요, <laughs> 인센티브를 돈으로 잘 주셔야 되는 겁니다.
예. 아, 그쵸. 예, 사실.
네. <laughs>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돈, 월급이 애사심이죠.
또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제가 지난, 이건 좀 소문을 내야 되는데, 아, 이제 아무도 얘기를 안 하고 제가 연말에 아이폰을 선물했습니다.
네. 아, 그랬어요?
우리 막내 PD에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회사는 망할 것 같은데. <laughs> 마지막으로 이거 여쭤보고 싶어요.
네.
주 52시간 근무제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이거를 좀 유연성을 높여야 된다, 혹은 더 좀 확대를 해야 된다, 아니면 이걸 그대로 지켜야 된다, 말들이 많거든요.
네네. 네네네. 52시간제 지난 정부에서 했고, 이번 정부에서 69시간제.
예. 약간 좀
근데 성격이 완전 다른 거예요.
유연성을 더 두려고 좀 시도는 하고 있는데 또 반발이 있어서 아직은 잘 못하고 있죠. 못 바꾸고 있죠.
네네네. 그러니까 52시간제는 그걸 이제 그냥 이렇게 단순 숫자가 아니라요.
네네네.
52시간 이상 일하는 거를 근본적으로 차단한 거거든요.
네. 법으로.
법으로.
예.
이보다 더 일을 많이 하면요, 처벌됩니다. 고용, 네.
대표이사가 감옥 가요.
아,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까지 하는 느낌도 알겠어요. 뭐냐면 가만 냅두면은 우리나라가 이제 OECD 국가 중에 워크 아워 정말 거의 뭐 OECD 국가 1, 2위를 다투고 있거든요.
그렇죠. 노동시간이 가장 긴 국가. 어디 멕시코 다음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맥시멈, 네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이거 이제 지나친 건 사실입니다.
예.
근데 지나친데 이거를 이제 말하자면은 강제로 이렇게 줄이는, 말하자면 쇼크 테라피 같은 거거든요.
충격요법.
충격요법, 맞습니다. 이런 충격요법의 또 다른 예는요, 김영란법이 있어요.
아, 3만 원 이상 밥 얻어 먹으면 너 혼난다.
3만 원은, <laughs> 맞, 네.
예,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국가주의예요, 사실은. 굉장히 국가가 나서지 않으면은, 그러니까 굉장히 지나치게 일상을 관리 감독하는 거거든요.
네네. 그쵸.
근데 이게 선진적인 모습은 아니죠. 근데 또 이해도 됩니다.
그죠.
왜냐하면 오죽하면, 네네.
오죽하면, 그죠. 예, 오죽하면. 네네네.
오죽하면 이렇게 했겠냐 싶은데, 저는 이제 이거는 근데 이제 굉장히 고수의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충격요법은 고수들이 잘 쓰는 방법은 아닙니다.
음,
이제 오죽하면 이렇게 했나 싶긴 한데,
네.
산업이 굉장히 다양해요.
예.
굉장히 다양하고, 52시간제에 맞는 산업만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 네, 이 제도를 도입했을 때 현업에서 죽겠다고 이게 말이 되냐 이렇게 얘기하는 현업도 되게 많이 있었어요.
그렇죠. 어, 그쵸. 뭐 제조업만 있는 것도 아니고 제조업도 다 다르고 서비스업도 다르고.
네, 화이트 칼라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경영자 측과 노동자 측이 어떤 반으로 딱 갈라져 있는 것처럼 이렇게 프레임이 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laughs> 52시간 제도는 저는 취지는 이해하나 그 고수의 방법은 아니고, 결국은 국가가 개인의 삶을 52시간 너 일하고 싶은, 더 이상 더 많이 일하고 싶은 사람도 존재하거든요.
네. 네.
저 대학 교수고 특히 이제 코넬 대학교에 있을 때 제가 이제 tenure를 받아야 되니까 하루에 한 12시간 이상 일한 것 같아요.
예. 예.
하루에 14시간씩 일했고 주말에도 일하고 막 그래요.
예, 예. 그럼 코넬대 총장님 감옥 가셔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말이에요.
<laughs> 네. 아, 우리 식대로 하자면.
<laughs> 우리 식대로 하면은.
네. 네네네.
근데 뭐 제가 이게 누가 시켜서 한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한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러한 자발성의 여지는 남겨두는 것이 적절한 거고, 그런데 그렇게 일할 때 기업 사측에서 그렇게까지 일을 시키지 않을 수 있도록 disincentive를 만들어야죠.
음, 음.
그런 인센티브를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게 주 32시간 근무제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아,
이제 그건 뭐냐 하면 32시간만 근무하라는 게 아니라요.
음.
32시간 넘어가면, 그러니까 지금 40시간 넘어가는 순간부터 뭐랄까 추가적으로 임금을 지불해야 되는데 더 많이 지불하잖아요.
음. 그쵸. 예를 들어서 뭐 평일 임금의 1.5배를 줘라, 뭐 2배를 줘라 이런 것처럼.
네네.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게 사실은 좀 더 고수의 방법인 거예요.
네. 그쵸. 근데 사실 우리나라도 그 휴일에 근로를 시키면 1.5배 주게 돼 있거든요, 지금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제 36시간, 32시간 쪽으로 앞으로 당겨 오면서 그 약간 페널티성이죠.
네네.
이제 과로를 시켰을 때, 그랬을 때 더 노동자한테 더 많이 보상하고, 그럼 사측에서는 그만큼, 부담되니까 덜 시킬 거 아니에요.
음, 음. 부담되니까. 그렇죠.
하지만 진짜 뭐 56시간 일하고 싶은 사람들, 69시간 일하고 싶은 사람들도 일을 할 수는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게 게임의 룰을 만들어야지 국가는 그거를 하나하나 넌 절대 일할 수 없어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지나치다.
음, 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 52시간 넘겨서 근무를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평일 임금의 3배, 5배를 줘야 돼라고 할지언정 법적으로 안 돼.
네. 네.
대표이사 감옥 가.
네.
이거는 아니다.
그건 아니다. 네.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유, 그러네요. 좀 자주 뵈야 되는데 홍콩에 이제 가지 않으시고, 예.
네. <laughs> 제가 지금 서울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
<laughs> 자주 뵈야 되는데.
네.
네네네. 그래서 홍콩과학기술대학교 경제학과 정책학과 교수님이신 김현철 교수님과 진짜 경제학이 필요한 순간이 언제인지 우리가 또 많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책도 많이 보시면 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생각할 거리가 정말 많습니다.
네. 인생의 모든 순간에 경제학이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또 이제 와이스트릿에서 이런 것도 많이 해야 됩니다.
네.
김현철 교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